안녕하십니까. 네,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남북경협주 잡아드린 푸른기술, 그 다음에 한일현대시멘트가 좀 많이 올랐죠, 그죠? 20,500원에서 얘기해드렸으니까 한 15% 이상이 올라왔네요, 그죠? 한일현대시멘트도 46,000원 얘기했던 부분이죠, 그죠? 한 10% 이상 다 올라왔네. 어쨌든 남북경협주는 기대감이 아직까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게 원래 맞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지금 2차 북미 정상회담 기대감에 가는 거잖아요, 그죠? 2차 북미 정상회담 날짜가 발표되면서 급등 나오면 거기서 한번 차익실현을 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모레 김영철 부위원장이 미국으로 이제 건너가서 99 회담 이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그죠? 이게 일정대로 예상대로 간다 그러면 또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만약에 안 간다 이런 얘기 나오면 또 한번 또 폭 주저앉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여튼 내일은 큰 문제 없이 또 매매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내일 관심 종목은 일단 유진기업이죠. 유진기업. 유진기업도 참 좋은 종목인데 안 잡혔어요, 그죠? 자, 넘어가고요. 내일 관심 종목은 일단은 푸른기술, 신규로도 또 공략이 가능해요. 22,000원 깨지면 그냥 손절가 딱 잡아놓고, 장중에 보니까 23,000원 밑에서 저가 매수가 돌았죠. 여기를 오전장 11시 전에 주면은 기회 준다 그러면 들어가 보시고, 오후장은 하지 마시고, 23,000원 이하 22,000, 한 600원 정도 요 사이에서 한번 노려보시고, 손절가는 22,000원 짧게 잡고 보시고, 이렇게 해서 푸른기술 한번 또 신규를 한번 노려봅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알아서 대응 잘 하시면 되고, 또 한 종목은 유니캠, 오늘 장대 양봉 뽑고 돌파가 좀 나온 종목인데, 자, 요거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매수가를 내가 1,600원으로 잡아놓고요. 3등분으로 끊어서 50원 간격으로 1,650원, 1,600원, 1,550원. 오늘 거래량 실었으니까 오늘 저가가 1,520원, 10원인가요? 오늘 저가 깨지면 그냥 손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모아서 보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내려오면은 분할을 좀 모은다라고 보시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유니캠하고 내일 가시는 종목은 푸른기술, 푸른기술 이렇게 두 개 좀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들고 나는 수익권 빵빵 하신 분들은 더 끌고 가는 게 원래 맞습니다. 어쨌든 대응 잘 하시면 되고요. 저는 남북경협주 팔란 소리 잘 안 합니다. 팔 이유도 없고, 지금 지난번에 자, 가스관주 동양철 해가지고 정말 수익도 많이 내렸던 종목이다. 인연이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스스로 이제 잘 맞는 종목들이. 이거 최고점에도 정확히, 예, 작년에 좀 매도도 정확히 시켜드렸고, 여기서도 해서 한 20, 30% 크게 한번 좀 내드렸던 부분이고, 이번에도 1600원 여기서 이틀, 3일 동안 계속 매수기 준 거죠, 그죠? 예, 이것도 또 잡아가지고 또 10% 이상 수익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인연이 되는 종목들은 계속 인연이 됩니다, 그죠? 여튼 남북경협주는 눌러줄 때 분명히 매수가 맞습니다. 지금 남북경협주 아니면 뭐 거의 뭐 할만한 종목들이 없을 정도로 거의 싹쓸이식이죠, 그죠? 수급 자체가. 그래서 내일 종목은 다 남북경협주라서 그냥 그 중에 하나 푸른 기술이, 얘가 이제 시세가 전 더 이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푸른 기술하고 그다음에 유니캠 이렇게 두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쫓아가지 마시고 갭 도는 데 갔다가 쫓아다니지 마시고, 최소한 중심 이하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23,000원 기준 잡고 준다 이렇게 주면 하고, 아니면 그냥 포기하고 보이자 영역으로 보면 되는 거죠. 자, 여튼 오늘도 남북경협주 가지고 제가 오늘 매매했던 거는 시켜드렸던 거는 장중에 오후장에 제대로 잘 찔러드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두 개를 노리려고 아예 그냥 장 초반부터 준비했던 게 이제 경농하고 유니온이었었는데, 경농은 하지는 못했어요. 경농은 이제 망설이다가 안 했던 부분이고, 이제 유니온 한 종목만 5장에 5,200원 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찔러드렸거든요. 여기서. 그리고 나서 그냥 급등이 그냥 한 방에 나와버렸죠. 그죠? 깔끔하게. 자, 어쨌든 그런 거고, 남북경협주는 아무튼 계속해서 관심 있게 잘 보셔야 됩니다. 매도 시점을 어떻게 잡냐가 중요한 거죠. 그죠? 목표가를 잡아버리면은 아나티 같은 거 큰 거를 못 먹어요. 못 먹습니다. 그죠? 그래서 목표가를 잡으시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좋은 사람들, 동종목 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수익은 났을 때 뭐 일부러 챙기는 건 맞지만, 이거는 개성공단 재개 풀어주면 그냥 거기서 전량 매도 때리면 되는 거예요. 일부러 들고 가셨다가 매도하는 시점 그렇게 잡아야지, 나는 목표가를 뭐 7,000원 잡고 볼래, 이게 아니에요. 이게 개념이 좀 틀립니다. 남북경협주들은. 금강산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금강산 재개시켜주면 거기서 매도하는 거죠. 맞잖아요. 그죠? 철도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제재가 풀어주면은 매도한다라고 생각하셔야 아나티처럼 급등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거지. 이 좋은 사람들이 뭐 이 고점 여기를 가지 말라는 것도 없는 거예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경협주는 목표가를 자꾸 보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좀 분할로 보는 것도 맞습니다. 그죠? 수익 날 때는 조금 챙기면서 보는데 일부는 끝까지 갈 수 있는 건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여튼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 좀 한번 해주시면 되고, 당일 매수 매도하는 거는 다 검색기 오픈해드렸다 그랬죠. 그죠? 혼자 스스로 할 수 있을 정도까지 대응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렸으니까 검색기 뜨는 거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죠?
자, 여튼 문자만 하셔도 검색기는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그때 그거 이제 배워서 하시면 되고, 경협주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철도주도 오늘 잡아드렸어요. 오늘도 사시라고, 없는 분들 사시라고 했던 부분이고, 얘기 많이 해드렸으니까 뭐 더 얘기 안 할게요. 현대건설도 그렇고, 현대건설은 하여간 여기가 급소예요. 무조건 53,000원이면 두 눈 감고 사도 안 물리는 자리예요. 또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엘리베이는 90,000원이고, 현대엘리베이는 90,000원에, 예, 이쪽 밑으로 사는 거는 안 때려 죽여도 안 물려요. 들고 있으면 큰 돈 되는 자가 90,000원이고, 이게 한일현대 시멘트도 지금은 안 물리는 자리예요. 한일현대, 한일시멘트가 아니라 현대시멘트죠. 지금 이거 더 주고 가야 돼요. 더. 예, 지금도 사실은 들고 있으면은 그냥 들고 있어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다. 그게. 뭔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이 쌍바닥의 기본, 이 오른쪽 궁둥이 들었잖아요. 그죠? 오른쪽 궁둥이 들면 여기가 지금 보시면 여기가 고점이죠. 그죠? 반등의 고점. 이거는 넘어가는 건 보는 거예요. 오늘 한번 넘어갔었죠. 그죠? 예, 또 반대 고점. 그리고 이제, 쌍바닥이 이제 여기가 넘어갔으니까 이제 내려오면 또 매수가 되는 거예요. 계속. 그죠? 내려오면 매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지금도 매도할 이유는 없어요. 저라면은 최소한 그냥 차트로만 봐도 55,000원 이상은 가야 됩니다. 이게. 예, 최소한. 그래서 어쨌든 그렇다고 쫓아가서 사라는 소리가 아니고 분명히 여기서 살 기회는 줬던 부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차후에 5일선 깨고 또 눌러주면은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니까 이쪽으로 온다면, 예, 다시 한번 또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아무튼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내일은 유니캠 푸른 기술 다시 한번 좀 잘 보시라고, 푸른 기술 이렇게 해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